안녕하십니까. 에스엠피 두미각 대한두피문신협회 대표 김형석입니다. 오늘은 두피문신 피해 사례와 가짜 경력 원장님 구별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그 업체 방문을 했는데 그 원장님 프로필이 엄청 화려합니다. 그러면 좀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두피문신을 수강하고 두피문신 자격증을 받았으면은 두피문신 전문 자격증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운전면허증을 땄는데 운전면허증이 하나 있으면 되지, 뭐 관련 뭐 diploma니 certificate니 뭐 국제 자격증이니 뭐 국제 표준 자격증이니 이런 거 다 필요 없지 않습니까? 운전 배웠으면 운전면허증 하나 있으면 돼요. 나라에서 인정해 주는 거. 그거 한 개 있으면 끝입니다. 근데 각종 자격증이 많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 자격증이 대부분 실체가 없어요. 검색해보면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런 자격증은 의미가 없습니다. 자격증이라는 거는 국가에서 인정해주는 자격증만 법적 효력이 있어요. 그러면 국가에서 인정해주는 자격증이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인터넷에 어, 민간 자격 정보 서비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는데, 거기에 자격증 명칭을 딱 클릭하십시오. 그러면 발급 기관하고 자격증이 딱 나옵니다. 그러면 진짜고, 거기에 안 나오면은 다 가짜입니다. 그런 자격증은 그냥 무늬만 화려한 종이 쪽지에 불과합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그런 자격증을 걸어놓고 소비자한테 현혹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비자가 와서 보니까 어, 자격증도 많고 경력이 화려하니까 이, 이 원장님이 잘하겠지. 그리고 업체도 유명한 업체고, 그러니까 믿고 수강도 하고 시술도 합니다. 그런데 그 원장님이 정말 실력 있고 잘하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수강을 할 때 대부분 일 대일로 하는 게 아니라 일 대 다수, 교육자 한 명에 수강생이 여러 명이 배웁니다. 그러면 그 수강생이 다 능력이 다 틀려요. 습득력도 다 틀리고. 그러면 안 되는 사람은 되게끔 일 대일로 피드백을 주면서 교육을 해서 이 사람이 정말 시술을 잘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냥 여러 명이 동시에 다발적으로 교육을 받기 때문에 교육의 질이 떨어집니다. 근데 시술도 잘 못하는 그런 분들한테 각종 certificate니 diploma니 이런 자격증만 많이 주면 그 자격증 많이 받으면 실력이 늘어납니까? 자기가 노력해서 자격증 딴 거 아니잖아요. 그냥 수강하니까 다 준 거잖아요. 그런 걸 걸어놓고 소비자를 현혹하니 소비자가 그걸 믿고 교육도 받고 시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속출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업체에서 수강하고 시술한 피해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두미각 협회로 전화 한 통이 옵니다. 전화 한 통이 왔는데, 어, 본인이 유명 업체에서 수강도 했고 데모 시술도 했답니다. 그랬는데 그게 시술이 잘못돼 가지고 이것을 유명 업체 다섯 군데에다가 사진을 보내서 컨펌을 받았답니다. 그랬는데 다 이거는 잘못된 시술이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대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원장한테 이게 뭐냐, 왜 이렇게 나한테 가르쳐줬냐 했더니 그 원장은 그게 맞대요. 자기는 제대로 교육을 해줬답니다. 근데 아이러니한 게 이 업체를 소개해 주신 분이 그 유명 업체 본사 대표예요. 그래서 그 대표를 찾아갔답니다. 가서 컴플레인을 했겠죠. 왜 그런 업체를 소개시켜줘서, 응? 우리 지인 그 머리를 다 삭발을 다 망쳐놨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처음에는 아, 자기네가 제대로 다시 수강을 해주겠대요. 그러더니 나중에는 말 바꿔서 법대로 하랍니다. 알아서. 그래서 찾아갔대요. 찾아갔더니 경찰 불러가지고 연행돼서 쫓겨났답니다. 그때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명증이 왔고 종합병원 다니면서 엄청 고생을 했대요. 그래서 그 지인분하고 엄청 마음고생이 심한 상태에서 여기저기 수소문 하다가 이제 두미각을 알게 돼서 저하고 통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사진 찍어서 한번 보내보세요. 그래서 사진을 봤어요. 엄청 심각하더라고요. 이건 점 찍어 놓은 정도가 아니라 무슨 점박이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아, 이거 시술 될까? 그래서 우선 한번 모시고 오세요. 제가 직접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그래서 모시고 왔어요. 봤는데 심각하긴 한데 어떻게 약침법으로 잘 해서 하면은 캄프로치가 될 거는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해, 해드렸어요. 근데 그분이 엄청 마음고생 심한 그 스트레스를 받고 했던 분이 시술 끝나고 나서 거울을 보면서 환하게 웃더라고요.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마음이 좋았습니다.
시술이라는 거는 내가 잘 해야 돼요. 잘 해야 시술을 하는 거지, 잘 못하면서 시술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두피 문신을 수강하고 두피 문신으로 창업해서 돈을 버실 거면은 제대로 된 실전 기술을 배워야 됩니다. 두미각에서는요, 요일별로 한 명씩만 가르칩니다. 그 한 명이 잘할 때까지 피드백을 계속 줘서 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그분이 창업을 해서 시술해서 돈을 벌 수 있게끔 만들어 줍니다. 그런 실전 기술을 전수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전 기술을 전수받았으면은 국가에서 인정해주는 자격증을 발급해주고, 특허청에서 SMP 두미각으로 특허 상표 등록되어 있는 업체는 두미각밖에 없어요. 두피문신 관련 특허는. 그래서 그 특허증도 발급해드리고, 두미각 교본으로 저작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저작권 등록증도 같이 발급을 해드리고, 국세청의 사업자 종목에 두피문신 교육으로 명시가 되어 있는 면세사업자하고 면세 단말기를 발급해드립니다. 그러면 제대로 된 시술을 배웠고 그걸로 시술하면서 면세사업자로 세금 걱정 없이 사업을 할 수 있는 두미각 협회로 오시면은 저와 함께 문제없이 시작부터 창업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두미각 수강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